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 가장 먼저 회복될 분야는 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어느새 백신 접종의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늦어도 1, 2개월 내로는 우리나라도 백신 접종이 이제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반적인 국민들의 경우 하반기쯤에 본격적인 접종이 진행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코로나 이후를 생각해야 될 시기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피해가 큰 업종부터 한번 추려보겠습니다. 매출액 기준으로 2019년 대비 2020년이 감소한 업종들을 살펴보니 여행사, 면세점, 영화, 공연, 항공사 등 순으로 나타나네요. 아무래도 일단 여행사, 면세점, 항공사 등을 여행 관련 카테고리로 한번 묶을 수 있겠는데요. 아무래도 국내 여행의 경우 나아지겠지만 해외여행의 경우에는 단시간에 규제나 상황이 나아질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백신의 지속기간 등 효능이 아직 완벽히 검증된 상황이 아닌데다가 수월하게 백신을 구할 수 있는 국가와 아닌 국가가 나뉘는 상황에서 각국이 쉽게 예전처럼 국경을 개방할 것 같지는 않아 보이네요. 일부 국가는 백신 물량을 2022년 이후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연구 보고서도 나와 있습니다. 최근 부산에서 회의 중 나왔던 시나리오도 해외여행 재개 가능 시점을 2022년 7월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이러한 와중에 적극적으로 백신을 구매해서 빠르게 접종을 진행 중인 국가가 이스라엘입니다. 지난 16일 기준으로 전 국민의 25%가 넘는 인구가 1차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현재까지 나온 예비조사 통계에서는 의도했던 대로 코로나 감염률이 50% 정도 감소했다는 결과가 현재 나오고 있고요. 백신이 이렇게 효과가 있다는 가정하에 피해 상위 종목에서 완전한 회복까지 시일이 걸리는 여행 관련업을 제외하면 역시 영화와 공연업이 눈에 띄네요. 생각해보면 영화의 경우 현재도 마스크 잘 착용하고 방역수칙을 지킨다는 가정하에 큰 감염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은 업종입니다. 백신을 통해서 자국민의 어느 정도 면역이 형성되면 즉시 정상화가 가능한 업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림과 같이 피해 규모와 정상화 속도 두 가지 측면에서 포스트 코로나의 수혜주를 찾아본다면 영화산업이 거의 최상위권 업종으로 판단됩니다. 시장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었을까요? 시장은 역시 빠릅니다. 영화관 단일 업종인 CGV의 주가를 가져왔는데요. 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가장 큰 영화관 체인인 AMC의 주가도 파산설이 나오는 벼랑 끝에서 백신 접종 소식과 함께 큰 폭으로 상승 중입니다.
얼마 전 CGV가 임차료도 못 내고 있다는 제목의 뉴스가 나왔는데요. 매월 180억가량의 임차료와 관련하여 납부 유예 등의 협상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작년 10월에는 관람료 인상을 단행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고정비 감소를 위해 인력 감축 등 강한 구조조정을 실시할 것을 발표했는데요. 최근 영화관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북적이던 발권 창구가 자동 결제 및 발권이 가능한 키오스크로 바뀌기도 하고요. 예전처럼 줄 서서 주문 후에 팝콘이나 음료수를 받아가던 풍경도 미리 어플로 주문하고 박스로 픽업하는 식의 이러한 모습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영화관 입장 시에 티켓을 직접 확인하고 진입을 시켜주던 풍경도 자발적으로 티켓을 스캔한 후에 입장하며 심지어 예매한 본인 좌석 외에 다른 좌석은 좌석이 펴지지도 않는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영화관 시스템에서 인건비라는 요소를 시스템 고정 투자로 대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고용 창출 관련해서 정부로부터 제재를 받았을 일들이 언택트를 강조하는 분위기와 맞물려서 급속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렇게 한번 줄어든 인력이 이번 코로나 사태가 종료됐다고 해서 다시 늘어나게 될까요? 고객들이 시스템에 익숙해지는 순간 고용은 끝입니다. 이러한 내용은 사업보고서에서도 여실히 나타납니다. 전년도에 비해 대폭 감소한 급여와 그에 비해서 급증한 퇴직급여, 영화관은 멈췄지만 오히려 늘어난 감가상각비, 아까 확인한 무인설비의 급격한 증설이 재무제표상에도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영화 관람 가격을 올리고 무인화를 통해서 인력을 감축했습니다. 또한 이렇게 적립률 감소와 혜택 축소 등을 통해서 각 사의 경쟁 요소들도 줄어들고 있고요. 그런데 과연 영화관들은 정말 죽도록 힘든 걸까요? 2019년과 2020년 9월 기준 CGV의 국내외 상영관 수입니다. 터키만 한 개의 점포가 감소한 것을 제외하면 오히려 점포수가 늘었습니다. 영화 상영업계는 그렇게 죽겠다는데 오히려 점포수가 늘었네요. 영화업계는 영화산업의 미래를 어떻게 보고 있는 걸까요? 그럼 현재 수익이 현저하게 줄어든 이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개봉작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극장 방문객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한 배급사에서 영화 개봉을 안하고 개봉을 미루니 고객이 줄고 고객 감소가 무서운 배급사들이 다시 영화 개봉을 지연시키고 요 몇 개월간은 이 악순환의 반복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따가 한번 확인해볼 2020년에서 2021년으로 상영이 연기된 상영 연기작 리스트만 봐도 아, 이러니까 영화관이 안 좋았구나 싶을 건데요. 결국 견디다 못한 국내 극장업계에서는 아예 국내에서 개봉하는 작품에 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영화가 개봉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과연 영화관에 찾아올까요? 얼마 전에 나온 증권사 레포트에서는 중국의 예를 들었는데요. 1월 15일 기준으로 중국 영화관 매출이 이미 코로나 이전인 2020년 1월 총 매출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중국의 상황이라 코로나가 한창 진행 중인 우리와는 상황이 다른 거 아니냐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한 달에 확진자가 10만 명씩 나오는 옆나라 일본 소식입니다. 이 와중에 극장 누적 수입 1위 작품이 바뀌었습니다. 개봉한 애니메이션 한 편에 2253만 명 넘게 관객이 들어와서 흥행 수입을 3,200억 가까이 기록하면서 이 코로나 시국에 1위를 갈아치웠습니다. 참 어떤 의미로 무서운 나라인데요. 결국 좋은 영화나 보고 싶은 영화가 개봉하면 관객은 어떻게든 보러 온다는 겁니다. 단지 코로나로 개봉이 미뤄지는 게 문제라는 거죠. 19년에 개봉 예정이다가 코로나로 인해 연기된 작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큰 작품만 해도 킹스맨, 007 시리즈도 2021년으로 개봉이 연기됐고요. 마블의 기대작 중 하나인 블랙 위도우, 분노의 질주 시리즈까지 정상적으로 개봉했으면 몇백만 관객은 가볍게 들어올 만한 작품들이 줄줄이 올해로 개봉이 연기되었고요. 또한 DC의 다양한 작품들도 개봉이 예정돼 있고 마블의 후속작들도 줄줄이 개봉 예정에 있습니다. 2021년 개봉될 국내 작품들도 어느 때보다 풍성한데요. 1000만 관객을 넘겼던 윤제균 감독이나 최동훈 감독, 김한민 감독 외에도 박찬욱 감독, 류승완 감독, 그리고 이병헌 감독 등 관객이 많이 들어오는 대작을 만들었던 감독들의 영화 개봉이 올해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결국 백신 접종이 어느 정도 효과를 발휘하는 올해 2분기 정도부터는 오히려 영화들이 다른 강력한 작품들의 개봉 시기를 피해서 눈치 보던 예전의 모습이 재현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인건비도 줄여놨고 관람료도 올려놨고 혜택도 줄여놓은 영화관은 turnaround 준비를 완벽히 마쳐놨다고 할 수 있겠네요.
CGV의 경우 작년 3월 매각설이 강하게 돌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흘러나왔던 관계자의 답변이 당장 팔지는 않을 것이었는데요. 최근 CJ그룹이 투썸플레이스나 뚜레쥬르, 헬로비전 등 각종 사업을 매각하면서 현금을 확보하고 있는데 앞으로 CGV에 대해서는 어떤 선택을 할지도 한번 지켜볼 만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시장의 변동폭이 커서 다들 혼란스러워하는 한 주인데요. 냉철하게 시장을 바라보면서 수익을 확보하는 한 주가 되셨으면 합니다. 이번 주도 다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